일단 히드라가 내리고 lurker 내리고
자, one lurker 내리고 one lurker는 앞마당으로.
이어서 내리고 여기서 또 소규모가 아니에요. 대규모 교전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예, 자 양쪽 싸움, 양쪽 싸움.
아, 진짜 멀티태스킹. 근데 예, 여기도 도재욱의 힘이, 예, 도재욱의 힘이 약하지 않아요.
저거 잡았고, 예, 그렇죠. 스톰이 장전되기 때문에 말이죠.
약간 밀그림 나오죠 지금.
옵저버도 왔고 더구나 high templar 또 섞여 있습니다 여기에.
자, 밀그림 나옵니다. 도재욱.
자, zealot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딱딱합니다.
겠는데요.
제제. 두 종족을 대표하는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두 장의 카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수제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순회 닭꼬치 종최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를 한번 돌이켜보면요. 도재욱 선수의 3드라가 마인 딱 박는 <laughs> 순간 이영호가 갑자기 뒤돌더니 또 죽었어.
네. 아, 네. 맞아요.
그 한 마리 쓰러졌어.
아직도 기억나요.
네, 막 역러시가 그랬는데 와 진짜 그때도 재밌었어요.
네. 맞아요. 도재욱이 그때 좀 억울했을 거거든요.
억울했지, 많이 억울했지.
그리고 오늘은 자신이 경기를 마무리해야 우승을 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히 예, 칼을 갈고 이영호 선수까지만 제압해보자.
예, 예,
근데 제압해도 뒷선수들이 정말 강력해서 쉽진 않아요.
예, 예,
그건 이영호도 마찬가지고 도재욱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리고 김명운 선수는 너무너무 아쉽겠는데 그래도 4승 고지 찍어가지고 4위에 올라갔습니다.
아, 네네네.
4위.
단독 4위죠.
예, 단독 4위.
단독 4위로 4승 2패.
이 판에 껴야지.
야, 4승 2패.
예, 이제 계속 껴야죠.
잘 담궜네요.
예. 이영호 선수 현재 6승 0패, <laughs> 승률 100%.
네, 승률 100%.
<laughs> 아니 6승을 하는데 패배가 없어?
오? 오늘 만약에 지금 남은 선수들 다 제압하면 9승 0패 됩니다.
예. 그러면 1등 된다.
네, 그렇죠.
유영진이 9승 2패거든요. 와, 오늘 진짜 갓이 올라오나? 갓이 갓되나? 예, 그 김명운 선수가 4kill 했어요.
김명운 선수가 오늘 정말 완벽한 경기력으로 4kill. 자, 전진 barracks 서치하는 거예요. 요거는 전진 barracks 서치해주면서, 야, 이영호 선수 진짜 요거 심리전이에요.
예. 왜요?
상대의 빠른 서치에 대한 심리전이에요 지금.
아, barracks.
예, barracks를 구석에 지으면서 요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어? 뭐야? 이거 빌드 뭐지? 생더블인가? 전진 barrack인가? 야, 근데 이걸 또 바로 찾아버리네.
예, 그걸 또 구석을 봤어요. 지난주에도 아마 지난주에도 가스러시 했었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은데 매너 pylon까지 아마.
예, 야, 요것도 찾아버리게 되면 그냥 기분 좋게, 예, 넥서스 그냥 바로 꽂아버리면 괜찮죠.
네. 예. 자, 어쨌든 도재욱 선수도 오늘, 그러니까 오늘 다들 만만치 않은 선수들이 나와서 이렇게 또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이영호 선수도 오래 기다렸고 또 이 자리엔 가장 늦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멋지게 또 마무리를 짓는 걸 제일 잘하는 그리고 넥서스 가져갑니다.
이영호 선수도 얼마나 경기가 하고 싶어서 근질거렸겠어요.
그렇죠. 좀 하는데? 뭐 이런 거. 아, 나한테 김명운을 던져주지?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참교육? <laughs>
그러면서 프로토스도 넥서스 이후에 게이트, 그리고 테란도 역시 더블 command를 따라가는 모습으로 보여지죠.
예. 예.
자, 도재욱 선수 8캐인 것 같아요. 가스. 기분 나쁘게.
<laughs>
예. 8캐습니다. 요거 pylon rush도 가능은 하거든요.
예. 예. 한 대박 들고 나가네요.
앞마당에. 요거 pylon rush 가능은 합니다. 자.
근데 미네랄로 바꿔들고
8캐고 8캐고. 요거 pylon rush 시도 안 하네요.
예, 그냥 가져갑니다. 자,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제 유튜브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지금 3만 한 6천 명 됐는데 가서 구독 좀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재미있는 이렇게 재미난 컨텐츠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도재욱 선수는 지금 보면서 상대의 체제를 보면서 command 타이밍도 봤잖아요.
예. 예.
그리고 마린 숫자도 체크가 다 되고 있고 한 기 여기에 묶여있는 것까지 보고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two gate를 굳이 지을 필요가 없이 one gate 상태에서 zealot 하나, 드라 하나 이런 식으로 되게 부유하게 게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아, 역시나 지난번처럼 이영호 선수도 여기다가 엔베를 깔아놓습니다.
네. 그리고 마린 저거 하나도 와서 직접적인 타격은 못 줘요. 하지만 그냥 슬쩍슬쩍 probe 빼기라도 하려고, 예, 요거를 컨트롤이라도, 사소한 컨트롤이지만 저것 때문에 지금 자원 몇 못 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게 S급들의 경기죠.
요런 디테일.
네. 아, 추천수가 528개. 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이영호 선수 경기 보고 계신 분들 오셔가지고 한 번씩 꾹 눌러줘도 여러분, 예, 추천은 이렇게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Up을 눌러주세요. Up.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역시나 지난주에 뭔가 데자뷰 같은 느낌.
네. 이영호 선수가 가스 채취가 굉장히 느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 미네랄 쌓여있는 게 500가량이 방금 있었죠. 그래서 앞마당 가스까지 동시에, 거의 동시에, 예, 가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채취하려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예. 예. 셀틱스 프라이드님 고맙습니다.
네. 도재욱 선수는 다 보고 있지만 로보틱스 일단 우선적으로 가져갑니다.
아래쪽에 로보틱스 올라가는 거 이영호 선수 SCV 통해서 보고 있고요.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생략하고 로보틱스를 먼저 가져갔죠.
자, 엔베는 일단 치워졌고 SCV는 커트 됩니다.
네, 앞마당 가스 채취 들어가고 있고 이영호 선수는 굉장히 느지막이 벙커 하나 지어주고 있고요.
예. 예.
이제 완전한 서로의 실력 싸움인데 그래도 테란이 좀 기분이 좋아 보이는, 아니 토스가 기분이 좋아 보이는, 예, 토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의도한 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예. 토스가 아직도 코어가 안 돌아가네요.
네. 어?
구석에 아, 이거
오! 자, 이거는 조금 테란의 조금 방심을 조금 유도했죠. 왜냐면 로보틱스를 대놓고 보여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엇박자 느낌의 심리전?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전지적 시점이라고 있잖아요. <laughs> 통할까?
네, 다크 드랍.
네.
그러니까 저게 또 올인 빌드가 아니라요.
예.
그냥 뭐 다크 드랍 하면서 또 arbiter tech 탈 수 있는 그런 운영형 찌르기 빌드이기 때문에 크게 뭐 리스크가 크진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큰 뭐 위험 부담 이런 건 아니고
네, 일단 이영호 선수는 3 팩토리까지 올라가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영호 선수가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아카데미가 아마 올라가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올라가네요.
이미 아래쪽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서로 막을 수 있는, 서로의 대비가 가능한, 서로 빠르지 않은 그런 느낌.
네. 오, starport가 12시입니다.
이거는 조금 특이하죠.
Starport가 12시.
3 팩토리 이후 starport이기 때문에 이것도 물론 운영형이에요, 전부 다.
네. 자, 독특합니다. 이쪽은 다크 드랍, 저쪽은 12시 starport.
자, dragoon과 zealot으로
예.
계속해서 상대의 시야를 확인해주고 있어요. 지금 도재욱 선수가 좋은 점은 정면에 지금 원드라인가요?
예.
one zealot인가요? 정면에 원드라 저걸로 지금 상대가 vulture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그리고 탱크로 퉁퉁 치는지 치지 않는지 이런 걸 지금 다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할 겁니다.
예.
게임하는 입장에서는.
그리고 뭔가 dragoon이 와서 농성을 부리는 것도 아니고 포지 돌아가고,
오. 자, dropship에 대한 대비를 캐논으로 미리 해주고 있어요.
예. 캐논, 예. 미네랄 필드 근처에 워프되는 거 캐논이었죠?
네.
네. 자, 일단 observer로 확인을 도재욱 선수도 할 겁니다.
네, 이영호 선수도 탱크를 생략했죠. 지금 노탱크 상태에서 속업만 up vulture.
네. 자, 스캔 여기로. 자, 아돈 위에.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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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예, 봤어요. 확인을 이영호 선수도 했습니다.
보고 본진에 캐논 있는 거 보면 조금 어이없을 것 같아요. 뭐야?
<laughs> 예.
알고 있네? 뭐 다, 뭐 오케이.
나도 알아.
나도 무리 안 해.
너 다크더라.
뭐 이런 느낌으로.
예, 예, 예,
자, 셔틀 다크가 지금 오고 있는 거죠. 예, 오고 있죠.
예. 와서 아직까지는 대비가 좀 덜 돼 있는 스캔은 달려 있습니다.
네, 스캔이 또 여유가 있고요.
자, 그러면 스캔 뽑아 먹기. 따다다따따따.
자, 망토에 스캔 묻었습니다.
자, 예.
한 마리.
밑으로 내려가서 또 또 또 또 또 또. Bionic 병력.
자, 망토에 묻은 거 없어졌고요. 다시 한번 묻었습니다.
자, 또 타고 빠집니다.
태우고요.
자, 스캔 두 방. 그리고 dragoon들 전진.
자, 지금 탱크의 존재가 지금 있나요? 지금 도재욱 선수가 좀 이른 타이밍에 치고 나왔거든요, dragoon.
예. 여기는 근데 캐논이 매설되어 있는, 캐논이 건설되어 있는 도재욱 선수의 본진.
네. 이게 지금 도재욱 선수가 이렇게 나올 수 있었던 거는 본진에 캐논이 있었기 때문에 dragoon이 이런 식으로 전진 배치가 된 거거든요.
예. 예.
자, 그래도 빈틈 이용해서 이영호. 자, 정면 배치. 이게 지금 dropship의 존재를 알매도 예, 본진 캐논이 있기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탱크는 없. 자, vulture, 아, 캐논 두들겨 맞는구나. Vulture kill 많이 기록했습니까? 프로마. 4 킬?
자, 은근히 지금 휘둘립니다, 이영호 선수.
긁어요?
네. 그리고 정면 지역 압박까지도 받고 있어요.
예, dragoon 압박.
자,
예.
요것도 봐야 되는데 그 프로토스 쪽 앞마당 쪽 뒤쪽 저기서도 예, 계속 홀드 새로 고침을 하면 새로 고침해야 돼요.
거기 그 vulture?
홀드 다시 눌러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공격. 예.
왜냐면 캐논의 어그로가 끌려 있었거든요.
예.
자, 앞마당 쪽에 probe 타격도 또 어느 정도 있고 이제 서로 털리고 있어요, 계속.
다크 또 예. 그러니까 이제 와서 정리가 다크는 7kill이었고
예, 다크도 7kill, vulture도 좀 어느 정도 킬수 예, 기록했거든요, vulture도.
여기는 예. 정리.
네, dropship까지.
Dropship
자, 요거는 좀 손해죠. 예, 요거는 좀 손해죠, 확실히.
죽었어. 예. 그때 셔틀은 반죽음 상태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테란도 barrack 더블 출발이었기 때문에 인구수가 어느 정도 벌어지진 않는 모습이고, 자, 프로토스 지금 stargate가 올라간 것 같죠?
네.
지금. 예, 올라갔어요, 벌써. Arbiter triple 미네랄 완성됐고요. Arbiter 찍힙니다, 이제.
테크를 쭉쭉 밟아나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자, 도재욱 선수 그러면서 미네랄 멀티를 먼저 확보하는 게 아닌 12시 지역 먼저 확보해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여기를 가져가고 있는 이미 완성되어 있는 넥서스.
도재욱 선수의 뭔가 흐름이나 이런 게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지금.
예. 4시와 5시에는 마인이 매설되어 있는데 거기가 아닙니다.
네. 그렇죠. 저거는 이제 또 그냥 옵저버 셔틀 이렇게 썼기 때문에 옵저버 개체 수가 많지 않음으로써 약간 제거가 지금 안 돼 있는 모습이고, 근데 12시 멀티를 이영호 선수가 지금 예측을 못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자, two armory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위로 올라가던 vulture는 커트됩니다.
자, 12시 너무 활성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arbiter는 이미 찍혀 있고.
네, 찍혀 있고요. 그리고 starport도 뺑 돌아서 지금 살려서 지금 오고 있는 이영호 선수고요.
자, 01호 타이밍.
네, 이영호 선수는 이러면서 triple command를 대놓고 빠르게 예, 가져가줘야죠.
예, 윗방향으로. 그러니까 이게 동서전 양상으로 흘러가는 게 정상인데 약간 요쪽 확인.
네, 이제 봤어요. 이제 보면 약간 아차 싶을 거예요.
응?
미네랄 멀티 없어서 시야 제거 안 해서 마인 박혀 있으니까 없어서 멀티 없는 줄 알았더니 arbiter도 빠르길래 멀티 없는 줄 알았더니 이미 완성 돌아가고 있네.
그러니까 먹고 있네 벌써.
네, 이거 좀 약간은 흠칫할 것 같고요.
인구 30 차이 나는데요?
네, 이게 지금 인구수 30 차이가 단순하게 테크가 비슷한 상황이 아닌 arbiter가 찍혀 있는 상황에서의 인구수 30 차이기 때문에, 게다가 프로토스는 포지 업그레이드도 빨랐어요.
예. 토스가 빠르잖아요. 예.
그래서 선택한 건 이영호 선수의 돌아가기 탱크 11시 쪽 예, 돌아가기 약간은 지금 간 보고 있는 거예요.
12시 쪽 경유해서
왜냐면 예, vulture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dragoon이 이 vulture를 따라서 아래쪽까지 온다고 하면 저 병력이 올라갔겠죠.
액션을. 예. 예. 자, 그 사이에 셔틀이 가로질러 가고 있는 게 보이고 있고요. 계속해서 vulture는 중간에 오는 커트, 그 probe나 이런 것들 커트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인.
마인 건드려졌고요.
이영호 선수도 저 탱크를 잃었을 경우에 돌아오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예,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지. 예, 지금 맞습니다. 이영호 선수도 지금 현재 상황이 조심스러워요.
그렇죠. 근데 지금 토스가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서
예, 맞습니다.
예, 분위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업그레이드에 테크에 유닛 상황, 자원 상황 등등 말이지요.
예, 그럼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부터는 이영호 선수가 뭔가 공격 선택권은 없다.
예.
그 말은 즉슨 아비터의 리콜과 정면 stasis field 뚫기, 그리고 무한히 늘려나가는 토스의 멀티를 vulture 견제로 꾸준히 제거. 지금 요 정도의 딱 숙제가 지금 테란한테 주어졌어요.
예. 그걸 도재욱이 한다고?
네.
와, 그러면
그 숙제를 이영호 선수가 지금부터 꾸준히 성실하게 풀어나가야 돼요.
와, 그러니까 도재욱이 그걸 한다면 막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쉽지 않죠. 아비터 벌써 떠 있고요.
예. 01업되어 있는 토스 병력. 자, 일단 벽을 뒤에 끼고 있는 이영호 선수의 병력 배치.
6팩토리 상황에서 two가스인 상태에서 지금 아비터를 좀 상대를 해줘야 되고, 도재욱 선수가 얼마나 자원 최적화를 했으면 지금 zealot 발업이 아직도 안 됐습니다.
예. 안 돼 있어요.
아장아장 걷고 있죠. 아장아장.
그만큼 테크를 쭉쭉 올려줬고, 자, 이제 폭풍 전야입니다.
네.
먼저 들이닥칠 것은 도재욱 선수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시 확장. 그쪽으로 빠른 거 보니까 vulture네요.
또 이 벤젠이란 맵이 리콜 수비하기가 다른 맵에 비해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어요. 세로로 길기 때문에 동선이.
예.
그리고 보통은 랠리 포인트가 저 트리플 362 쪽, 테란 쪽 362 여기에 찍히거든요.
예.
factory rally point가. 그렇다는 것은 본진의 리콜이 떨어졌을 때 동선이 굉장히 길잖아요. 수비 동선이. 그러니까 한 번 떨어졌을 때 흔들릴 위험이 있다는 거고. 자, 리콜 수비 슬슬 시작합니다.
대비하기 시작합니다.
네. mana가 지금쯤 한 120, 130은 찼을 것 같거든요.
또 저 위치에서 잽.
오, 네, 이런 거 너무 좋죠. 계속 계속 홀드 해주면 probe 때려요.
좋죠.
계속 홀드. 다시 홀드. 그렇죠.
이거 해주고 있단 말이야. 아, 이 귀찮은 걸.
네, 자, 리콜, 리콜. mana가 됐어요.
자, 터렛 뚫고 일단은 마인이 이쪽에 매설되어 있는데 리콜
자, 팩토리 아예 command 쪽에, 오, 아예 command 쪽에 상당히 많이 왔죠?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네, 상당히 많이 왔어요. 자, 그리고 셔틀, 셔틀, 셔틀 4zealot 또 있거든요.
자, 어쨌든 예. 자, 뒤에 zealot 내리고 있거든요.
셔틀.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선이 좀 길어서 테란이 수비하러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예.
요 점을 이용해서 일단은 떨어뜨렸고, 이게 뒤로 빠지면서 최대한 서플 armory 갉아먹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서 정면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거든요. 토스가.
집결하네요.
네, 요게 지금 도재욱 선수가 판단하는, 예, 자신의 그 포인트입니다, 지금.
자, 아직 다 정리가 안 된 상태 계속해 농성을 부리고 있는 토스 병력, 그리고 저 말씀하신 정면 쪽으로 밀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자, 정면 들어가 줘요. vulture가 좀 빠져 있었잖아요.
예, 그리고 stasis field도 가능. 자, 일단은
네, 그래서 적절한 탱크 배치와 벙커, 터렛 위치 일단은.
네. 자, stasis field 그리고 뒤쪽에 탱크 또 소수가 있습니다.
자, 정면 아비터도 제거를 해야 되고, 예, 본진에 떨어져 있는 리콜 대비도 해야 되고, 숙제가 많아요 지금.
해야 될 게 많아요. 그렇죠.
잘 막아내야 됩니다. 아, 무너졌어요 일단 라인은.
아까 vulture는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zealot 추가.
취재!
와, 도재욱.
이영호 선수 GG 전원.
야,
우와.
이거 또한 역시 도재욱의 판짜기. 예, 판짜기가 좋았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야, 이거 12시 멀티가 좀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네.
예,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당황스럽네요. <laughs>